네, 안녕하세요. 질풍기상을 키우고 있는 김시크라고 합니다. 네, 오늘은 질풍기상술사 아크패시브 가이드 음속돌파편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음속돌파에 대한 노드를 잠깐 설명드려야 할 것 같은데요. 음속돌파 노드는 노드상 페널티 자체가 없는 아주 좋은 노드고요. 다만 우리가 추가적으로 세팅해야 될 환경들이 되게 많이 있어요. 스킬이라든지 팔찌라든지 등등. 이 노드는 쉽게 말해서 공속과 이속이 빨라지면 빨라질수록 진앙 피해가 증가하고요. 최대 24%까지 진앙 피해를 획득할 수 있습니다. 음속 돌파의 세팅 가이드라인은 페널티가 없는 신속 딜러의 워너비 세팅으로 맞출 거고요. 첫 번째, 치적은 90에서 95%, 공이속은 131%, 단 이때 만찬과 갈망이 없는 기준입니다. 진앙 피해가 64% 이상을 맞추는 게 목표입니다. 왜 64%냐? 이 풀 공이속 누수를 메꾸기 위해서 60% 진앙 피증보다 조금 더 약 4% 이상 높게 세팅을 하기 때문에 진앙 피해 목표를 64% 이상으로 잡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음속 돌파 진앙 피해 계산식은 생각보다 좀 복잡합니다. 이걸 좀 짚고 넘어가야 되는데, 자, 첫 번째로 공격 속도 및 이동 속도 증가량의 10%가 증가한다 라고 되어 있잖아요. 우리가 풀 공이속 140% 기준이라고 했을 때 내가 만약 145%의 공이속이 나온다. 그렇다 그러면은 100%보다 45% 증가한 거니까 공속 45 더하기 이속 45, 요게 아니고요. 이 첫 번째 문장에서 말하는 공속 이속의 증가량의 10%라는 거는 맥시멈까지의 계산입니다. 즉 내가 공속 이속을 145가 되더라도 140%만 적용해준다. 그래서 40 더하기 40 곱하기 10%가 되는 겁니다. 그리고 공이속이 풀로 초과가 됐다 그러면 8%의 진행 피해가 추가로 늘어나고요. 마지막으로 상한선을 초과한 속도 증가량의 20%만큼 진행 피해가 증가하는데, 여기서 말하는 상한선은 140%니까 내가 공이속이 145%라 그러면은 5%가 추가로 증가한 거기 때문에 공속 5%, 이속 5%, 그래서 총 10% 곱하기 0.2 해서 이 진행 피해 산식이 나옵니다. 이 첫 번째 문장 헷갈리지 마시고요. 만약에 이 계산법 자체가 어렵다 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. 그런 분들을 위해 정리를 드리면은, 내 기본 공이속이 124%다 그러면 입식 타격과 동등하구나. 내 공이속이 기본적으로 131%다. 내 음속 돌파 풀 효율을 낼 수 있구나. 입식 타격가보다 3% 진행 피해증이 세구나 라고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. 이 기준은 혈측이 2트포, 가벼운 발걸음 트포를 채용한 경우를 기준으로 합니다. 네, 세팅도 어려운 분들이 많이 계시는데요. 제가 세팅하시기 전에 잠깐 정리해보면은, 우선 1순위와 2순위로 필요한 게 팔찌에 공이속 옵션이 붙어있는 것, 두 번째로는 아드레날린 유각각인서입니다. 근데 본인이 만약에 팔찌도 없고 아드 유각도 없다면 음속 돌파를 안 하는 게 좋습니다. 차라리 입식 타격가 트리를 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네, 셀프 테스트로 정리를 해봤는데 뭐 세 가지의 경우의 수가 있을 것 같아요. 첫 번째로는 저는 아드 유각을 못 읽었습니다. 그러면은 팔찌 공이속 5에서 6% 그리고 치명과 신속 특성합이 180 이상이 있으면은 충분히 가능하고요. 팔찌에 공이속은 없는데 아드 유각을 읽었습니다. 이런 경우에는 세팅은 할 수는 있어요. 근데 스킬 사이클에 누수가 없어야 입식 타격가와 비슷하게 나올 수가 있습니다. 만약에 아드 유각도 없고 팔찌도 없다? 이것도 세팅은 할 수 있는데 다른 아크 패시브보다 효율이 안 나온다는 점 참고 부탁드리고요. 네, 각인입니다. 기본적으로 5개 각인 중에서 고정 각인인 돌대아드 원한 이 세 가지는 사용하고요. 그리고 나머지 두 자리에 타대저반 안상, 질증, 예둔 이 5가지 각인 중에서 두 가지 각인을 사용하게 되어 있습니다. 엘릭서입니다. 엘릭서는 아드 유각과 악세 반지의 치적 상옥 그리고 팔찌 공이속이 모두 있다면 회심을 쓰시고요. 이 옵션 중에 하나라도 없다 그러면 달인을 쓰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네, 보석입니다. 보석은 기본적으로 6겁 5작을 사용을 하고요. 칼바람, 바람송곳, 몰아치기, 회오리 걸음 이 네 가지를 1순위로, 2순위로 싹쓸바람과 펼치기, 3순위로 여우비를 사용하도록 합니다. 네, 스킬입니다. 몰치, 바람송곳, 칼바람, 회걸, 싹쓸바람 이 5개에는 14레벨을 찍어주시고요. 음속 돌파의 핵심은 이 펼치기 2트포의 가벼운 발걸음 트포입니다. 이 펼치기 2트포의 가벼운 발걸음은 스킬 시전 시 이동 속도가 30%가 늘어나는데 이 펼치기를 계속 사용해야 음속 돌파 풀 효율이 나오기 때문에 이 트포는 꼭 찍어주도록 합니다. 이 펼치기가 중요한 만큼 이 보석에서도 2순위에 펼치기가 들어가 있는 게 이러한 이유 때문이고요. 아크패시브 도약입니다. 도약 포인트 70레벨 기준으로 설명을 좀 드리면요. 1노드 풀려난 힘과 잠재력 해방 5렙씩 찍어주시고요. 2노드 단련된 가르기 3렙을 찍도록 합니다. 만약에 단련된 가르기 3렙이 안 될 경우에는 단가 2렙을 찍고 남은 포인트로 즉각적인 주문을 찍어주도록 합니다. 네, 아크패시브 깨달음입니다. 네, 깨달음은 98포인트 기준으로 했을 때 이 화면과 같이 세팅을 하시고요. 공간 가르기를 3렙을 찍어야 칼바람보다 이제 딜이 세지는데, 그렇기 때문에 공간 가르기를 1순위로 찍어주시고 2순위로는 바람의 길을 찍어주도록 합니다. 네, 이제 진화 노드를 설명드릴 텐데 좀 케이스가 많이 있을 것 같아요. 공이속과 치속 스택 팔찌가 있는 경우, 두 번째로 공이속 팔찌는 없지만 아드 유각을 읽은 경우, 세 번째 공이속과 치신 스탯 팔찌가 있고 질증 각인을 채용한 경우, 이 세 가지 유형을 하나씩 설명드릴 테니까요. 본인의 유형에 맞춰서 세팅을 좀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. 네, 첫 번째 케이스, 공이속 치신 스탯 팔찌가 있는 경우부터 시작합니다. 첫 번째 노드, 만찬을 안 먹은 상태로 공이속 기본 131%가 되도록 신속 스탯을 찍고 나머지는 치명을 찍어주도록 합니다. 두 번째, 한계 돌파 3레벨을 찍어주도록 합니다. 세 번째, 무마 1렙, 홍강 1렙을 찍어주도록 합니다. 네, 두 번째 케이스입니다. 극신속을 찍어주고 나머지는 치명을 찍어주도록 합니다. 두 번째 노드, 예감 1렙, 그리고 한계 돌파 2렙을 찍어줍니다. 이렇게 하는 이유는 치적 90% 이상을 만들기 위함 때문이고요. 세 번째, 무마 1렙, 홍강 1렙을 찍어줍니다. 네, 세 번째 케이스입니다. 첫 번째 노드, 공이속 131%가 되도록 신속 스탯을 찍고요. 그리고 3노드로 가서 파괴전차 트리를 먼저 찍어주세요. 파괴전차를 1레벨을 먼저 찍어준 상태로 세팅을 좀 해주세요. 그리고 나머지는 치명 스탯을 찍도록 합니다. 두 번째 노드입니다. 금단의 주문 1렙, 예감 1렙, 한계돌파 1레벨을 찍어주도록 합니다. 세 번째 노드입니다. 혼신의 강타 1렙과 파괴전차 1레벨을 찍어주도록 합니다. 네, 음속돌파 빌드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 중에 하나가 이 스킬 사이클입니다. 그 중에서도 이 펼치기, 이 트포, 가벼운 발걸음 트포가 정말 중요한데요. 이 가벼운 발걸음 트포는 이 사용했을 때 이속이 30% 늘어나면서 이제 음속돌파 풀효율을 내는데 꼭 필요한 수단 중에 하나입니다. 이렇게 펼치기를 사용하게 되면은 버프창으로 가벼운 발걸음 버프가 생기게 되고요. 이 버프가 쿨 타임과 같이 거의 비슷하게 돌기 때문에 펼치기 쿨이 남을 때마다 계속 써주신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, 동시에 여우비가 차면 또 여우비도 공이속 12%씩 올려주기 때문에 여우비도 지속적으로 쉬지 않고 켜주도록 합니다. 그래서 웬만하면 기류를 묻히는 데는 펼치기를 계속 쓰는 게 좋겠죠. 사이클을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단죄, 펼치기, 심판 터지는 거 보고 다시 펼치기, 여비 돌았으니까 잠깐 쉬었다가 주력기 넣어주고요. 펼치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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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비 돌았으니까 잠깐 쉬어주고요. 펼치기, 펼치기 넣고, 이렇게 주력기를 넣기 전에 무조건 펼치기를 넣는다 라고 생각하시는 게 되게 편해요. 네, 오늘 이렇게 아크패시브 가이드 영상을 만들어 봤는데요. 제가 직접 연구하고 세팅하면서 좀 여러분들께 공유드릴 수 있는 최적화된 가이드를 만들어 보려고 한 거니까요. 좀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리고요. 그리고 물론 저보다 더 좋은 세팅이나 연구 결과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반박 시에는 여러분 말이 모두 맞습니다. <laughs> 근데 혹시나 이제 영상을 보시다가 도저히 모르겠다, 세팅하는데 너무 어렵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제 디스코드로 오시면은 제가 직접 세팅을 잡아드리는 게 있어요. 너무 어려워하지 마시고 편하게 제 디스코드 오셔서 남겨주시면 좋겠습니다. 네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아크패시브는 이후로도 계속 업데이트를 해나가면서 제가 가이드를 올리도록 하겠고요. 그 아크패시브 외에도 기상과 관련된 내용들은 열심히 연구를 해가지고 여러분들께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